당신 아들이라잖아. 아들이 있는데 나랑 결혼을 해?
말도 안 돼. 그 여자 연락처도 몰랐어. 더군다나 아이가 있는 건 전혀 몰랐어. 나도 얼마나 놀랐는지.
이 끔찍한 대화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한뼘스토리.
청취자분께서 정말 어렵게 공유해 주신 깊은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결혼 15년 차, 많은 분들이 이제 관계가 좀 안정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할 때쯤
박혜진님의 부고를 알립니다.
그 한마디가 평온했던 일상에 어떤 파문을 일으켰는지 그 복잡한 내막을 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렴풋이 어? 무슨 일이지? 뭐 이 정도였겠지만 곧이어 정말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그 15년 결혼 생활의 근간을 뒤흔드는 그런 비밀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 이야기는요. 시간과 경험을 통해 정말 단단하게 쌓아 올렸다고 믿었던 그 관계의 토대가 예기치 못한 진실 앞에서 얼마나 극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냥 놀라운 사건, 이걸 넘어서 한 개인이 겪게 되는 그 심리적 충격의 깊이, 그리고 완전히 엉켜버린 감정의 실타래를 풀어가는 그 과정을 아주 생생하게 담고 있죠.
그럼 그 운명의 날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죠. 결혼 15년 차 부부의 평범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발인 모레 오전 7시. 잘못 온 문자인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다음 날 저는 찝찝함을 떨칠 수 없어 결국 부고 문자의 이름 박혜진의 장례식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상주인 아들인 박수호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가슴이 쿵쾅거리며 어지러웠습니다.
혹시 김민준 씨 아내분? 혜진인 혼자 아들을 낳았어요. 지금 16살 중학교 3학년이에요. 저 어린 것이 혼자 어떻게 살아갈지.
이건 정말 뭐랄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을 겁니다.
16살 아들이라니요. 잠깐만요. 그럼 계산을 해보면 결혼 생활 15년보다 더 오래된 비밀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문제 자체를 전혀 몰랐고 남편은 결혼 생활 시작부터 지금까지 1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사실을 숨겨왔다는 거고요. 와, 이건 단순한 거짓말을 넘어서서 거의 뭐 평행 우주 같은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과거의 어떤 사건 하나를 숨긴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15년 동안 관계의 상당 부분이 어쩌면 전부가 기만 위에 세워져 있었다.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남편은 아이의 존재 자체를 결혼 기간 내내 부정해온 셈이니까요.
낡은 상자 속에는 동일한 금액이 찍힌 통장 입금 내역서가 있었습니다. 보낸 이는 오대진, 남편 친구 이름이었습니다. 남편은 16년 동안 친구 이름을 빌어 양육비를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순간적인 실수를 그냥 덮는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지속적이고 계획적인 기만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편은 물론 오랫동안 죄책감에 시달렸고 언젠가는 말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타이밍을 놓쳤다 이런 식으로 좀 변명처럼 이야기했다고 하고요.
타이밍을 놓쳤다. 15년 동안요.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렇죠. 인간 말종이라는 그런 격한 표현까지 쓰신 걸 보면 그 배신감과 분노의 깊이가 어느 정도였을지 정말 짐작이 갑니다. 함께 웃고 울었던 그 지난 15년의 세월, 그 모든 순간의 진정성마저 의심하게 되는 그야말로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경험을 배신 트라우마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뢰가 깊었던 관계, 그러니까 이 경우처럼 15년이나 함께한 부부 관계에서의 이런 장기간에 걸친 기만은 단순한 실망을 넘어섭니다. 이건 자신의 판단력, 세상에 대한 믿음, 심지어는 과거의 기억까지 전부 불확실하게 만들어버리는 아주 강력한 심리적 충격을 유발하거든요. 내가 바보 같다고 자책하신 부분도 이런 트라우마 반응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어떤 인지 능력마저 의심하게 되는 거죠.
아, 정말 모든 것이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그런 기분이었겠네요.
한편 저는 고인의 언니를 통해 수호를 종종 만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호가 저에게 편지를 하나 건넸습니다.
민준 씨의 아내분께. 이 편지를 읽고 계실 때쯤이면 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겁니다. 이 편지를 쓰는 유일한 이유는 당신에게 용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당신의 행복을 깨뜨리고 싶지 않아 진실을 숨겼습니다. 저는 홀로 수호를 키우는 고통보다 당신의 삶을 망쳤다는 죄책감이 더 컸습니다. 수호는 죄가 없습니다. 평생 미안했습니다.
네, 이 믿기 힘든 현실 앞에서 뭐라도 좀 확인을 하고 싶었던 거겠죠?
네, 그렇죠. 직접 확인이 필요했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 메시지가 상황을 더 복잡하게 그리고 좀 다층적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가정을 파괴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 이걸 강조하면서 자신에게는 오직 아들 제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아이에게 상처 주지 말아달라고 또 착한 아이다 이렇게 간절히 부탁하는 메시지를 보내왔다고 하죠.
와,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남편에 대한 분노는 분노고 감정적 무게를 더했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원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 아이를 지키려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지니까 와, 복잡하네요.
그렇죠. 이 문제에 또 다른 어떤 인간적인 차원을 부여합니다. 그녀 역시 16년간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나름의 고충이 있었을 테고요. 아이 아버지의 가정을 인지하면서도 침묵을 지켜온 데에는 분명 복잡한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그녀의 메시지는 청취자분에게 아, 이 문제는 단순히 남편과의 관계 파탄, 이걸 넘어서 한 아이의 인생까지 얽혀있는 거구나 하는 사실을 더욱 무겁게 각인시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상황을 더 깊은 딜레마로 몰아넣는 요소가 되는 거죠.
정말 머릿속에 터질 것처럼 복잡했을 것 같습니다. 남편에 대한 배신감과 분노는 정말 하늘을 찌르는데 한편으로는 16살짜리 아무 잘못 없는 아이의 존재가 있고 또 그 아이를 지키려는 선영 씨의 간절함도 있고 정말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찾아야 할지 알 수 없는 깊은 딜레마에 빠지신 거죠.
네.
청취자분 입장에서는 지난 15년의 결혼 생활, 함께 나눈 추억들, 서로에게 보냈던 신뢰, 이 모든 것이 그냥 거대한 연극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네, 맞아요.
자신이 남편의 비밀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행복하다고 믿었던 그 시간들이 스스로를 더욱 바보처럼 느끼게 만들었을 거고요. 나는 대체 뭘 한 거지? 하는 그런 자괴감까지 들었다고 하셨어요. 이 거대한 충격과 완전히 엉켜버린 관계 속에서 과연 무엇을 붙잡고 어떻게 이 현실을 해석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깊은 고뇌에 잠겨 계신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 올린 신뢰가 그 뿌리부터 흔들릴 때 관계는 근본적인 질문에 봉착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어떤 의미였나? 상대방은 내가 알던 그 사람이 맞는가? 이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가? 혹은 지속해야 하는가? 등등 모든 것이 불확실해지죠. 특히 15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잖아요. 그 시간 동안 공유된 경험, 기억, 감정들이 모두 재평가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인 겁니다. 신뢰의 붕괴는 단순히 관계의 균열을 넘어서 개인의 정체성과 삶의 서사 전체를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15년 만에 수면 위로 드러난 거대한 비밀이 한 사람의 삶과 부부관계를 얼마나 근본적으로 뒤흔들 수 있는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남편의 뒤늦은 고백, 존재조차 몰랐던 16살 아들, 또 아이를 지키려는 또 다른 여성의 존재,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서 홀로 고통과 딜레마를 감당해야 하는 청취자분의 상황은 정말이지 쉽게 답을 내릴 수 없는 그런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관계의 근간을 이루는 신뢰라는 것이 얼마나 본질적이면서 동시에 또 얼마나 깨지기 쉬운 성질을 가졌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오랫동안 묻어둔 비밀이 가진 그 파괴력, 그리고 각자의 입장에서 내린 선택들이 의도치 않게 얽히고 설키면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고 원치 않았던 복잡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을 보여줍니다.
뭐 선의였든 아니든 진실을 덮어두려는 시도는 결국 더 큰 상처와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청취자분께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마지막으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과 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이처럼 산산조각난 신뢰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함께 쌓아온 15년의 익숙한 시간과 그 시간만큼이나 깊고 어둡게 숨겨져 있던 15년의 낯선 진실 사이에서 당신이라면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우리 각자의 삶과 관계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실마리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